우리가 살고 있는 집, 일하는 건물이 만들어지는 건설 현장에 없어서는 안 될 가장 든든한 친구인 건설 장비, 만능 일꾼 굴착기는 이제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시죠? 굴착기 말고도 다양한 작업 현장에서 적재적소로 다양한 건설 장비들이 활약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볼보그룹 코리아의 건설 장비 종류를 자세히 소개해 드릴게요. 어느 건설 현장이든 반드시 보이는 핵심 건설 장비, 우리에게 가장 친숙한 굴착기. 많은 분들이 포크레인 또는 굴삭기라고 부르시는 이 장비의 정확한 명칭은 굴착기입니다. 포크레인이라는 명칭은 프랑스의 포클랭사에서 만들어진 장비에서 유래되어 지금까지도 대명사처럼 포크레인이라 불리고 있지만 우리 구독자 여러분은 정확한 이름 굴착기로 불러주세요. 굴착기는 사람의 팔과 손처럼 붐, 암, 그리고 버켓으로 구성되어 있어 섬세하게 작동이 가능해 다재다능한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버켓을 이용해 땅을 파는 작업은 물론 흙이나 건축 자재를 옮기고 브레이커, 크러셔 등 다양한 작업 장치를 사용하여 구조물 해체 작업까지 할 수 있어 만능 일꾼이라는 별명을 갖고 있는 건설 장비입니다. 특히 굴착기는 하부체의 종류에 따라 무한 궤도를 사용하여 접지력이 뛰어나 경사면이 많은 현장에서의 안정적인 작업에 유리한 크롤러 굴착기와 바퀴를 사용하여 여러 현장을 이동해야 할 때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강점을 가진 휠 굴착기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 중량에 따라 소형, 중형, 대형, 그리고 초대형 굴착기가 있는데 작업 현장의 특성에 맞게 다양한 현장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도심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소형 굴착기는 좁은 골목이 많은 주택가나 도심 밀집지역, 그리고 농업이나 조경 작업과 같은 소규모 현장에서 활약하고 광산이나 채석장처럼 어마어마한 규모의 현장에서는 초대형 굴착기가 열심히 일하고 있답니다. 1954년 볼보건설기계 첫 휠로더 모델인 휠로더 H10이 탄생했습니다. 휠로더는 오랜 역사가 있는 만큼 현장에서도 중요한 장비 중 하나인데요. 휠로더는 이름 그대로 바퀴가 달린 로더입니다. 건설 현장에서 필요한 흙, 모래, 자갈 등 각종 자재를 넓은 버켓으로 푹 퍼올려 다른 장소로 운반하거나 트럭에 상하차하는 작업에 특화된 장비입니다. 그렇다면 이 휠로더만의 큰 장점은 뭘까요? 바로 기동성과 폭넓은 활용성으로 현장에서 팔방미인이라는 별명을 갖고 있습니다. 휠로더도 휠 굴착기와 마찬가지로 뛰어난 기동성이 큰 장점이라 현장을 자유롭게 이동하면서 작업 및 자재 운반을 할 수 있고 다양한 작업 장치를 활용하여 작업 현장 청소와 자재 정리는 물론 경작 등 활용 범위가 아주 넓은 장비입니다. 기동성과 더불어 폭넓은 활용성을 갖춘 휠로더, 건설 장비계의 팔방미인이라는 별명, 정말 찰떡 아닌가요?
위험하고 울퉁불퉁한 지형에서도 거침없이 달리며 수십 톤의 토사나 골재를 실어 나르는 장비, 바로 홀러입니다. 이 홀러 장비는 현장에 필요한 자재를 신속히 공급해주기 때문에 우리 몸의 혈액순환을 책임지는 대동맥처럼 건설 현장의 대동맥이라 불리기도 합니다. 홀러는 일반 덤프트럭들과는 분명한 차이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일반 덤프트럭보다 험지에서의 작업에 특화된 구조와 기술로 더욱 진화한 장비입니다. 볼보그룹 코리아의 홀러 장비는 크게 두 가지 종류로 나뉘는데요. 먼저 굴절식 홀러입니다. 일반 덤프트럭은 앞바퀴를 들어 방향을 전환한다면 굴절식 홀러는 차체의 앞뒤가 힌지로 연결되어 있어 차체 중간이 접히는 구조라 작업 현장의 특성상 좁은 지형에도 유연하게 방향 전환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리지드 홀러입니다. 한눈에 봐도 일반 덤프트럭과 차별화된 생김새를 지닌 리지드 홀러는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요. 주로 채석장, 광산 등 보다 무거운 자재를 운반하는 데 특화된 대형 장비입니다. 리지드 홀러는 일반 덤프트럭에 비해 무거운 자재를 운반하기 때문에 더 큰 무게를 견디기 위해서 차체와 섀시가 견고하게 고정되었고 더 강력한 엔진이 탑재됩니다. 특히 볼보그룹 코리아의 굴절식 홀러는 업계에서 선구자의 역할을 하며 높은 신뢰성과 성능을 인정받아 글로벌 시장에서도 업계 표준으로 여겨질 만큼 인정받고 있는 핵심 장비입니다. 현장에서 커다란 드럼을 장착한 이 장비의 이름이 무엇인지 궁금하지 않으셨나요? 바로 콤팩터라고 하는 장비인데요. 그냥 드럼통을 장착하고 앞뒤로 이동만 하고 있던데요? 전혀 아닙니다. 콤팩터가 단순히 앞뒤로 이동하는 것처럼 보여지겠지만 힘과 열, 진동까지 조절하며 토양이나 아스팔트 등을 다져 노면의 밀도를 높이는 작업을 수행하는 장비입니다. 특히 현장에서의 노면 다짐과 포장은 정말 중요한 작업 단계입니다. 도로 포장 현장에서는 포장면을 고르게 만들며 단단하게 다지는 기초 및 마감 작업을 하고, 건축 현장에서 다른 운반 장비들이 다닐 수 있게 길을 닦는 역할과 건축물의 기초 지반을 안정시켜주는 작업까지 해냅니다. 기초 지반을 제대로 다져놓지 않는다면 이로 인해 작업자들의 안전을 위협할 수도 있으니 콤팩터도 현장에서 없어서는 안 될 핵심 장비라고 할 수 있겠죠? 건축 구조물을 짓는 일만큼 중요한 작업이 바로 기존의 구조물을 안전하게 해체하는 작업입니다. 볼보그룹 코리아의 해체 전문 철거 장비는 특히 도심의 고층 건물을 철거할 때 그 진가를 발휘하는데요. 고층 구조물 철거 전용 굴착기 중 플래그십 모델인 EC750HR은 무려 지상에서 36m부터 지하 10m에 이르는 높이까지 작업이 가능합니다. 고강도의 긴 붐과 암을 갖추고 있어 상부 구조물을 지상에서 안전하게 철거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는데요. EC750HR을 통해 고층 건물 철거 시 위험하게 굴착기를 옥상까지 올리지 않아도 되어 더욱 효율적으로 철거 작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 하이리치 데몰리션 장비는 다른 콘텐츠에서 더 상세히 다뤄볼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오늘 백과사전의 네 번째 장인 볼보그룹 코리아의 건설 장비 종류에 대한 이야기 어떠셨나요? 볼보그룹 코리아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작업자와 현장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효율성과 생산성을 높이기 위한 장비와 혁신적인 기술을 연구 개발하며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며 오늘의 백과사전은 여기서 덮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다섯 번째 장은 또 어떤 주제일지 기대해주세요.